예, 뭐 단 두 식구가 살고 있는 과정인데 뜻하지 않는 음, 질병을 얻게 된 이유는 혈액 검사를 한번 하게 됐었어요. 혈액 검사를 한번 하는데 동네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했는데 큰 병원으로 가서 해서 세브란스 병원을 가게 됐습니다. 그 세브란스 검사를 해본 결과 아, 의사 선생님이 전립선 암이라는 무서운 질병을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정말로 건강하게 살고 남부럽지 않게 살겠다는 본인이 뜻하지 않는 그런 질병을 얻더니 정말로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. 자녀들과 같이 동행했겠죠. 자녀들 많이 그러고 명을 받은 자가 어쩔 수 없이 치료 방법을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래 그대로 따라가게 됐었습니다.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그 진행을 그대로 따라가게 됐는데 명상 실험도 하게 되는 것도 신약으로 하는 것도 돼 있었고, 어, 의사 선생님이 나한테는 꼭 해당된다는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신약으로 병을 고쳐보겠냐고 그러길래 쾌히 답했습니다. 그래서 신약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 과정에 자녀들은 신약도 좋겠지만은 어떻게 아버지가 부모가 이런 질병을 얻었으니 정말로 가슴이 무너지는 듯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자녀들은 부모를 위해서 헌신하고 좋은 약을 구해보려고 하는 생각을 가진 것 같았습니다. 그러는 동안 뜻하지 않는 차가버섯이라는 생각지도 못했던 차가버섯을 알게 됐습니다. 아들이, 딸, 자녀들이 차가버섯을 잡수면 어떻겠느냐고 이런 얘기를 하기에 나는 쾌히 병을 얻은 자가 뭘 싫어하겠습니까?
그럼 아버님 전립선 쪽 같은 경우에는 종종 화장실 뭐 빈뇨, 잔뇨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하시는데 아버님은 어떠세요? 뭐 이런 말씀드려 죄송한데, 이런 질문드려 죄송한데 소변 보실 때 뭐 빈뇨나 잔뇨나 그런 증상은 없으세요?
처음에는 어떤 증상이 있었다고 할까?
네.
그런데 계속 소변 보는 거에 대해서 자꾸 최영득 교수님이에요.
네.
자꾸 묻더라고요.
네.
예, 근데 그 처음에는 그런 걸 조금 느꼈는데, 예, 계속 묻다 보니까 그런 걸 못 느끼겠어요.
네.
지금도 뭐 소변을 보는 거, 물을 많이 먹으니까 소변 보는 것도 시원스럽게 보고 또 양도 많이 나오고 뭐 그렇습니다. 근데 하여튼
근데 왜 혈액 검사 받으셨어요?
혈액 검사를 받게 된 동기는, 예, 그때 우연일치로 가슴이 답답하고 환경에 조금 복잡한 일이 있었습니다.
네. 저 보시면서 하실게요. 네. 음, 음, 네.
그러니까 자녀들이 음, 혹시나 심장에 이상 있는가 하고 혈액 검사를 하게 됐었어요.
네. 음,
근데 동네 병원에서 아까 얘기했듯이 혈액 검사가 안 좋으니까 큰 병원으로 가게 됐어요.
음, 네. 네. 음.
그게 시초입니다.
그럼 세브란스에서 전립선 암은 어떻게 확진받으신 거예요? 뭐 조직 검사 하셨어요?
일단 혈액 검사를 거기서도 했습니다.
네.
혈액 검사를 하니까 혈액 검사가 그때 수치로는 이백이라는 숫자는 아니지만 백구십오인가 나왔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그 혈액 수치로 봐서는 암이, 암이 판정된 걸로 그렇게 됐어요.
네. 음,
그래서 뼈까지 다 암이 전이됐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
뭐 씨티나 펫이나 뭐 씨티 펫이나 이런 거 검사를 하시고 그래서 확진을 받, 뭐 조직 검사는 안 하셨나?
네.
하기야 뭐 뼈 쪽이나 이런 게 뼈 쪽이나 이런 거 있으셔서 이미
안 했습니다.
음,
그래서 그러셨겠구나. 그러면 병원에서 좀 수술은 못 하셨죠? 하셨어요? 수술?
하자는 얘기도 없습니다.
음, 보통은 이제 물론 전립선 쪽에만 있으면 수술을 할 텐데 아마 뼈 쪽에도 종양이 보여서 보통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하지 않고 보통 우리가 방사선이나 항호르몬을 요법을 하거든요.
네. 네.
아버님도 그럼 방사선을 하셨어요?
안 했습니다.
방사선을 안 하고 그럼 항호르몬 치료만.
호르몬제.
뭐.
호르몬 약이라고 주사 뭐 하셨었죠? 호르몬, 예, 예.
네, 주사 맞습니다. 주사 맞고.
그때가 그러면 언제예요? 아버님 처음에 그 암 진단 받으셨을 때가?
어, 이천십팔 년 초에 시작됐습니다.
이천십팔 년. 그러면 올해로 일 년하고 조금 더 넘었네요.
일 년 넘었습니다.
식사는 어떻게 하세요?
식사는 삼시 다 잘 먹습니다.
음, 어떻게? 어떤 거 좋아하세요, 아버님?
아니, 있으면 있는 대로, 없으면 네.
있는 대로 가리지 않고 잘.
아, 잘 먹습니다. 왜? 첫째는 약을 먹다 보니까, 약을 먹다 보니까 속에 비오면 안 될 것 같은 나의 생각입니다.
네. 음,
그래서 약, 밥은, 식사는 잘합니다.
하기야 밥이 보약이니까. 근데 어떤 약을 드세요?
네.
방금 뭐 약을 드셔서 속을 비우면 안 된다라는 게 뭐 어떤 거예요?
어, 지금 세브란스 병원에서 주는 약이 있습니다.
음, 네.
그 약을 에, 먹습니다.
음, 그래서 약을 빈속에 먹으면 또 속이 쓰리시고 안 좋으시니까 결국에는 그 약을 또 먹기 위해서도 우리 아버님은 밥을 잘 드신 거네요.
잘 먹습니다.
어떤 밥 좋아하세요?
뭐 된 밥, 지른 밥, 뭐 할 것 없이 잘 먹습니다.
야채는 어떤 거 좋아하세요?
야채도 다 잘 먹습니다.
일단 우리 아버님의 정답은 골고루 잘 드시는 거예요.
예, 잘 먹습니다.